응.
미스서클이랑 가시란파사란이 싸우면 누가 이길까요? 난 어떻게 이길 생각해? 음, 네가 할, 내가 할 소리다. 음. 저 사람은 대체 저 사람은 대체 뭘 하려고 저러는 걸까요? 응? 아니, 아니. 아니, 아니, 아니. 어, 어, 뭐지? 쉬, 쉬, 쉬.
와, 이리 파, 팔, 아니면. 금을 어디 팔아야 잘 팔고 성공하노?
거시, 제 거시기에 피가 나요.
금을, 금을 바로 술집에서 가볼까? 해보라. 금을,
내 거시기.
담배? 세비야.
어, 이건 좀, 어, 아니, 이건 좀 억까지. 아니, 이건 좀 억까지.
아, 패스 못하겠다.
가, 내, 게, 또, 거, 파. 아니, 가시란파사라니 각성 모드가 하, 그리고 하, 하차는 어디에서 받았길래?
담배를 어디 팔지? 이수동 가볼까?
와 이러노, 와 이러노.
주먹 한 방에 사망.
아, 담배 좋네.
찌부짜부 되었습니다.
물고기,
당신은 찌부짜부가 되었습니다.
물고기 거들렸다. 라스 팔 마시는 거 하지 마라.
찌, 스이부자부, 찌부자부. 가시란파사라니 대충 그렸어요.
어,
미스서클을 죽였네요. 대, 이것도 대충 그렸어요.
마시 거들렸다.
Happy, happy, happy. 잠깐만, 쓸 게 있어요. 구독! 좋아요 눌러 주세요. 구독, 좋아요 눌러주세요.
와, 다이아몬드 진짜 돈 안 되네. 음.